이제 어떤 여자분의 댓글이에요. 근데 이번에 좀 재밌었던 게 제가 저번에 탈코르셋에 대한 비디오를 올렸을 때는 진짜 많은 페미니스트 분들이 와가지고 저를 이렇게 비난하고 비판하고 공격하고 이제 그런 댓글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하나도 없네요. <laughs> 오히려 어떤 남자분들께서 이제 불편함을 내비추시긴 했어도 페미니스트들이 없어. 아직 좌표가 안 찍힌 건가요? 자, 아무튼 되게 흥미로운 광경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네. 페미에 자꾸 흔들리는 저를 소신 있고 조리 있는 말씀으로 붙잡아 주시네요. 사실 아직도 헷갈립니다. 저는 주변에 페미분들이 너무 많고 유튜브 일부 남성들의 성희롱적 발언들을 보면 자꾸 흔들려요. 가끔 영상 올려주실 때 뼈 때리는 좋은 말씀 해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책 추천 같은 거 해주실 수 있나요? 그린님처럼 저도 줏대 있고 자존감을 키우고 싶습니다. 그린님 말씀하시는 것 보면 독서를 많이 하신 분 같아서요. 책 추천 받고 싶어요. 이런 질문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저도 기꺼이 깊은 마음으로 제가 좋아하는 책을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옆에 가지고 왔는데요. 그 전에 이분 댓글 아래요. 어떤 분이 이렇게 댓글을 다셨어. 그런 쓰레기 사상에 흔들리는 것 자체가 생각 없이 산다는 증거입니다. 헐. 여러분 이러지 맙시다. 일부러 닉네임을 잘랐지만 이렇게 하지 맙시다. 저 10대 때 생각 없었어요. 생각을 잊고 싶었는데 생각이 없었지. <laughs> 그러니까 생각이 없다는 게 내가 생각 없이 막 살았다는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는 다 내 나름대로의 소신이 있었지만 그건 정말 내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식으로 얻는 그러한 것은 정말, 그러니까 책에서 얻는 것들은 정말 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책에서 얻고 머리로 이해했어. 거기서 만약에 그 지식이 앎이 끝난다면 진짜 아는 게 아니에요. 진짜 안다는 건 내가 그 지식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내 마음으로 소화하고 그리고 내 인생에서 행동을 통해서 실현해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앎입니다. 앎인가? 앎. 그래서 사실 10대나 나이가 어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소신이 딱 있기도 힘들고 사실 그게 바람직하지도 않아요. 그 나이 때는 이런 얘기 저런 얘기도 들으면서 이제 많은 정보를 접하고 그러면서 어떤 것이 나한테 옳은 것인지 내가 이제 조금 조금씩 판단해나가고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당연히 시행착오도 있죠. 어떻게 항상 옳은 선택만 할 수 있겠어요. 인생이라는 것은 시행착오의 연속입니다. 근데 이렇게 내가 지금 좀 흔들리고 있는데 뭔가 좀 저를 잡아주세요 라고 하는 이런 분 댓글에 어떻게 이런 댓글을 달 수 있으세요? 이것 봐요. H시오님이 이미 저는 페미에 좀 빠져있는 상태에서 그린님 말씀 듣고 각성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계속 고민하고 생각하며 노력 중인데 생각 없다는 이런 댓글 보니까 속상하네요. 진짜 상처되는 거 말이거든요.
여러분, 우리 상처 주는 댓글은 쓰지도 말고요. 그리고 H시온님은 그 누구보다도 건강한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파이팅! 자, 그래서 제가 책 추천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 책 추천 전에 제가 요새 즐겨보고 있는 유튜브 동영상은